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작년에 음주운전 적발이 십삼만 건이 됐고요. 사고는 일만 오천오십구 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소주병에 경고문구 법제화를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저는 아주 찬성을 합니다. 지금 굉장히 반대하는 주류 업체들이 있어요. 근데 자기 가족이 어, 내가 죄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이 일만 오천오십구 건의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서 사망하거나 다치거나 에, 또는 장애인이 된다거나 한다면은 심정이 어떨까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돈을 벌지만 누군가는 인생의 불행이 찾아온다 그러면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담배 같은 경우에도 경고 문구를 넣고 있어요. 경고 그림을 넣고 있습니다. 담배의 위험성은 중독이에요. 중독. 중독, 뇌가 중독되기 때문에 완전히 이 담배의 노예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끼는 사람들 중에 담배를 너무 많이 펴가지고 제발 좀 담배를 끊어라 라고 얘기를 해도 안 돼요. 완전 중독이 됐기 때문에 계속 이 담배의 노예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술도 마찬가지예요. 중독성이거든요. 문제는 중독성입니다. 이 음주운전 사고뿐만 아니라 술 마시고 성폭행, 성추행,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가 터집니까? 폭행, 막 살인, 무시무시한 일입니다. 그래서 술 마시고 범죄를 저지르는 경우에는 가중처벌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철제가 안 되는 걸 알잖아요. 술 마시고. 그러면은 술 마시고 나서 범죄를 저지르면은 뭔가 사회에서 관용을 베풀어 준다라는 생각조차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는 한 그 정치, 예, 이 정, 정당인이라 그러겠죠. 정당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승승장구했어요. 예, 그런데 평소에 참 점잖은 사람이었는데 술만 마시면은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변해요. 변합니다. 네, 그래가지고 막 소주 이 잔도 입으로 씹어가지고 입으로 깨가지고 씹는 모습도 보여주고 막 그래요. 아주 그 점잖지 않은 모습이죠. 근데 결국에는 직원을 흉기로 위협해가지고 성폭행을 해가지고 에, 결국에는 구속돼가지고 감옥에 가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물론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술 안 마실 때 점잖은 사람이 술 마시게 되면은 에, 그러면은 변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인간의 이 정신이라는 거는 뇌 활동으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이 뇌 활동의 변화를 만드는 게 바로 술입니다. 그러니까 술을 마시게 되면은 뇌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고 정신의 변화가 일어나니까 정신의 생각의 변화, 감정의 변화, 또 기억의 변화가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생각과 감정과 기억이 말과 행동으로 나오죠. 말과 행동, 표정. 예, 그러니까 여기서 안 좋은, 나쁜, 예, 그러한 말과 행동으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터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술도 끊고 싶어도 못 끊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중독이에요, 중독. 마약 중독된 사람들 보십시오. 마약 끊고 싶어도 못 끊어요. 중독돼가지고 못 끊는 거예요. 이게 다 도파민 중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술, 담배, 마약, 그 도파민을, 이 쾌락 호르몬을 자극시키는 거죠. 마약은 그 정도가 너무나 강하니까 불법화 시킨 거고, 그거보다 조금 약한 에, 술과 담배는 지금 합법화 시켜놨는데, 그런데 이 또한 에, 굉장히 많은 중독성을 가지고 도파민 중독을 일으키니, 담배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경고 그림까지 넣고 있고 광고를 규제하고 있습니다. 근데 술에 대해서는 관대한 거예요. 술 마시고 범죄를 저질러도 어, 뭔가 좀 감형을 시켜주고, 술 마시고 실수해도 술 마셨으니까 그렇지 라고 그냥 이렇게 관대하게 대하는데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술 같은 경우에도 경고 그림을 넣어야 된다. 그리고 광고를 규제해야 된다. 특히 연예인들이 술 광고에서 자기들은 광고비 돈 벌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술을 끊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계속된 유혹 자극이 되는 것입니다. 연예인들은 그 번 돈 다 기부해야 돼요. 네, 이거 지금 사회적 범죄 이 문제가 얼마나 크게 나오고 있습니까? 네, 지금 이 보면은 조선 비지에서 소주병의 음주운전은 살인 경고문구, 주류업계는 킬러 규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킬러 규제가 아니라 이거는 당연한 거다. 그리고 에, 이 텔레비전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에, 방송에서 음주, 음주 장면도 규제해야 된다. 네, 그리고 음주 광고, 간접 광고나 직접 광고도 규제해야 되고, 당연히 경고 그림을 넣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피해가 너무나 막심하고 이 피해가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뭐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도 가끔 술을 마시는데 아주 노력을 해요. 술을 안 마시려고. 왜냐하면 술 마시다 보면은 이게 습관화되고, 그리고 술을 마시면은 자꾸 이 갈망하게 돼요. 술에 대한 갈망이 오거든요. 이게 이제 중독성 때문이죠. 네, 그래서 갈망, 예, 금단, 예, 그리고 이렇게 내성 이런 것들이 작용되는데, 뭐 중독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갈망이 생기는 거죠. 자꾸 갈망이. 그리고, 그리고 나서는 다음날 후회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술 마신 다음날 다시는 안 마셔. 하지만 또 뭐 이틀 삼 일 정도 지나면 또 갈망하게 되는 거예요. 갈망하게 되고 심리적으로 심리는 자꾸 불안해지게 되고 우울해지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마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술이 가지고 있는 중독성입니다. 중독. 제가 이 커피 같은 경우에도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하루에 한 두 잔, 많으면 세 잔을 마셨어요. 세 잔. 거의 평균 두 잔 정도를 마셨는데 어느 날 제 몸이 이상해지는 것을 느꼈거든요. 네, 제가 너무나 많은 커피를 마시고 강의를 하면은 굉장한 에너지를 쓰고 그 다음에 몸이 너무나 힘들어, 힘든, 아침에 막 일어나지 못하고 이런 상황을 많이 겪었는데, 그래서 커피를 끊어봤어요. 끊는데 이게 자꾸 갈망이 되는 거예요. 갈망. 예, 갈망이 되는데 계속 한 뭐, 뭐 백 일, 응? 이백 일 막 끊어보니까 끊겨지더라고요. 끊겨지는데, 그런데 아, 이제 끊었으니까 내가 중독에서 벗어났겠지 하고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마셔야지. 응? 커피를 좋아했으니까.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만 마셔야지 해가지고 주말에만 마시기로 했는데 점점 삼 일에 한 번, 또 이틀에 한 번, 또 어느 날 보면은 제가 어, 하루에 한 잔 이런 식으로 마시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중독성이라는 거 참 무서운 거구나. 그래서 아예 그냥 딱 끊어버렸는데, 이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술도 제가 몇 개월, 막 삼 개월, 육 개월 막 이렇게 전혀 안 마셔봤어요. 안 마셔보니까 끊어지는데, 그런데 아, 이제 가끔 또 좋은 사람들 만나면은 마시게 되는 거죠. 마셨는데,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자꾸 또 갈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마시게 되고, 예, 그래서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응? 또 이거를, 예, 중단해보고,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그 알코올 중독된 사람들에게 큰 문제인가. 또 카페인 중독, 또 마약 중독. 마약 중독은 뭐 저는 마약을 안 해봤지만 제가 아는 사람 보니까 완전 인생이 망가지더라고요. 망가져가지고 누가 뭐 총으로 자기를 쐈다 막 이런 헛소리도 하고 일주일 동안 연락이 안 돼요. 연락이 안 돼가지고 보면은 사람이 눈도 멍해져 있고 완전히 마약에 빠져가지고 멀쩡한 사람이 그냥 인생이 망가져 있는 겁니다. 이러한 경우를 많이 봐요. 못 끊는 거예요. 못 끊어. 예, 그래서 내가 그런 사람들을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이해를. 아, 의지가 약하고 이런 게 아니라 뇌가 완전히 중독됐구나. 네, 그래서 뭐 제가 에, 약하니까 이제 커피도 끊어보고, 에, 술도 끊어보고, 담배, 담배 같은 경우도 제가 한 한 달 정도 피웠던 것 같아요. 군대에서.
피웠는데, 아, 이게 이 호흡할 때 힘들어지더라고요. 훈련, 훈련 받을 때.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끊어야겠다. 끊었는데 이게 습관화가 돼가지고, 어, 이게 식사 후에 아, 괜히 피고 싶어지고 또 술 한잔 하면은 또 피우고 싶어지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아예 담배는 그냥 손도 안 댔는데, 그러다 보니 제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아, 중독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인터넷 중독되고 음란물에 중독되고 또 뿐만 아니라 에, 여성들이 쇼핑 중독되고 소비 중독되고 또 뭐 명품에 중독되고 또 뭐 도박, 예, 또 이 요즘에 보면 뭐 청년들부터 해가지고 도박, 주식, 예, 코인 해가지고 이게 이제 투기죠, 투기. 여기에 중독되고 이런 거, 이게 다 도파민 중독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중독이 아닌 내 정신을 내가 온전히 주인이 돼서 살아간다는 게 중요한 거고, 그리고 이 음주는 정말 일급 발암물질 뿐만 아니라 나도 망치고 남도 망칠 수 있다는 거. 담배보다 더 안 좋은 게 이게 바로 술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술을 만약에 마신다 그러면은 술 마시고 절대 말, 행동 실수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흐트러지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제 자신을 용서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 마시고 우리가 관용을 베푸는 그러한 사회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주류 업계는 돈이죠, 돈, 돈. 그리고 연예인들 광고하면서 뒤에서 돈이죠. 누군가는 돈을 벌고 누군가는 인생을 망치고, 이거 있을 수 없습니다. 마약, 술, 담배 마찬가지고, 또한 에, 지금 뭐 우리 그 한국이 무기를 판매해 가지고 돈을 벌겠다 이러고 있는데, 무기의 소비는 누군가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자주국방을 강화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무기 산업으로 돈 벌겠다? 이거는 결국에는 인과응보, 예, 뿌린 대로 걷게 됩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죽어야 되고, 무기 소비를 위해서는 전쟁을 선호해야 되고 전쟁에 중독되게 되는 거예요. 미국이 무기 판매하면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지금까지 거의 전쟁을 안 하는 것은 팔 개월, 응? 약 팔 개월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팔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 정도만 전쟁을 안 하고 계속 전쟁을 달고 사는 거죠. 대리전, 어? 직접 전쟁 아니면은 대리전을 하는 거죠. 대리전 해가지고 뒤에서 무기 판매하고. 근데 이것은 인류의 파멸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돈보다 중요한 것은 사람의 행복이고 그 사람의 가치다라는 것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